안녕하세요. 저는 팔 주 동안 아이들과 레고리그 수업을 진행한 강사 두선미입니다. 이 수업은 팔 주 동안 아이들이 어, 레고 코딩을 배우고요. 그다음에 에너지라는 주제로 에너지의 여정을 같이 탐구하고 거기에 자기의 생각을 더해서 하나의 에너지의 여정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표현을 해서 자기의 생각과 만든 것을 발표를 하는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이 수업을 통해서 어, 우리 아이들은 팀워크를 배우고 그리고 자신감을 얻는 것을 목표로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표현을 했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일반팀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반팀입니다. 저희 팀은 전기 기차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평범한 도시의 기차를 만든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풍력 발전기가 에너지의 힘을 받아 풍력 발전기가 돌아갑니다. 그 에너지로 전기 기차를 옮깁니다.
여기에는 많은 놀이기구가 전기를 받아 움직입니다.
기차를 타고 와서 에너지를 체험하세요.
기차를 타고 에너지를 채워요.
일 등 일 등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일 등 팀입니다. 저희 팀은 관광마을을 만들었습니다. 관광하고 즐겁게 생활하면서도 전기를 아껴 쓰는 마을을 표현했습니다. 여기 있는 것은 아이들이 관광하며 탈 수 있는 자동차 장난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연을 하고 있는 사람과 관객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관광버스가 지나가 이, 여기 있는 공연이나 여기 있는 환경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돌아가는 거는 여기서 전기를 만들어 저기 있는 커피숍이나 이런 것들에게 전기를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관광마을에 놀러 오세요.
전기 전기 화이팅!
전기 전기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전기팀입니다.
전팀입니다. 이 차는 풍력 발전기 차고 배터리를 우-, 운반하는 차고요. 이 자동차가 이, 이 정, 정, 친환경 정비소에 들어가서
전기 충전을 하는 겁니다.
충전이 끝나면 빠져가지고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풍력 발전을 해서 놀이기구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친환경 배입니다. 그리고 이 배는 암석하고 음, 음식이나 사람을 데려다주는 친환경 배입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은 생, 전기를 생산하고 저장하고 소비하는 시스템입니다.
친환경 마을에 친환경 배를 타고 놀러 오세요.
푸푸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푸팀입니다.
저는 풍력발전기를 만들었습니다. 풍력발전기를 돌리면 에너지 박스가 나옵니다.
저는 휴게소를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와서 음식을 사 먹습니다. 저는 집을 만들었습니다. 태양광을 이용해 불을 밝힐 수 있는 집입니다. 저는 에너지 저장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저장하는 것입니다. 저는 코딩을 담당하였습니다.
저는 전기 충전소를 만들었습니다. 전기차가 와서 충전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을을 만들게 된 것은 어, 우리가 에너지를 너무 많이 쓰면 어, 지구, 지구 생태계가 무너지고 우리가 살기 힘들어질 지, 진 행성이 어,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면 우리가 살 수 없게 되고 우리가 살 수 없게 되면 결국 지구, 지구는 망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를 줄이려고 이런 에너지를 줄이는 것을 만든 겁니다.
스파이크! 스파이크! 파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스파이크 팀입니다.
저희는 자동차와 물 에너지 저장, 풍력 발전기 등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에너지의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에너지의 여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태양광 풍력 발전기와 석유 발, 발전기를 만들었습니다.
이 자동차는 친환경 자동차입니다. 이 유리문은 친환경 에너지로 사용합니다.
에너지를 아낍시다!